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세움경제TV 홍쌤입니다. 어, 오늘 이제 칠월 오일이죠. 월요일입니다. 자, 하반기가 시작되고 어, 주식시장이 여전히 상황은 괜찮은 흐름이네요. 근데 이제 어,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장세는 그냥 사놓고 뭐 사실 가만 냅둬도 뭐 되는 종목들도 있죠. 근데 이제 위치가 위치다 보니까 뭐 사실상 음, 작년 이, 삼월 달과는 지금 너무 상황이 달라요. 그죠? 어, 작년에는 급락했고 굉장히 싼 종목이 많았어. 근데 지금은 어, 싼 종목이 굉장히 많단 아니에요. 있긴 있지만. 그래서 결국에는 장투를 위한 어떤 투자의 어떤 위치가 작년보다는 사실 불량한 사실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, 작년에는 지금보다 절반 오십 퍼센트 할인했습니다 라고 본다면 지금은 어, 작년보단 비싸진 거죠. 백 퍼센트가량. 그죠? 음, 그래서 이제, 이제 요런 부분들 우리가 조금 봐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지금 시장은 비싼 종목이 여러분들 더 많거나 싼 종목이 조금 적어진 만큼 뭐예요? 장투 마인드보다는 조금, 어, 차익 실현을 해가면서, 어, 대응 전략을 가져간다. 그러니까 방망이를 좀 짧게 잡는 전략으로 가시는 게 보다 좀 유리한 장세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코스피가 삼천이백구십삼 포인트 안착을 했습니다. 코스닥은 또 다시 신고가를 경신을 했죠. 그래서 일단 천사십팔 포인트, 아, 천사십칠 포인트 이렇게 좀 마감이 좀 됐습니다. 근데 이제 종목별로 봤을 때 뭐 신풍제약이라든가 뭐 이런 종목들 있잖아요. 시가총액이 좀 큰 것들. 그러니까 이런 종목 백날 가봐야 개인들한테 그렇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사실상 뭐 가는 이유가 명확하지 않아요. 그들은 뭔가 명, 어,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에는 시세를 그냥 땡겨버리고 이걸로 인해서 지수를 좀 땡기는 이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고, 오히려 이제 매매를 좀 정석으로 하시거나, 어, 하시는 분들, 왜냐면 지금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기대감이 그동안에 굉장히 좀 많았던 것들은 올라가다 좀 주저앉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. 그래서 일단 지금 뭐 사실상, 음, 뭔가 조금, 음, 장기 투자 대신 좀 우량주 이런 매매하시는 분들은 지금 장세가 보다 좀 어려운 장세가 아닌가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어찌됐건 시장은 결국 우리가, 어, 포인트를 그래도 좀 잘 짚어야만 수익 실현이 좀 잘 될 거고, 그 수익이 차곡차곡 좀 쌓여야만 여러분들 지금 장세에서도 그래도, 어, 힘이 굉장히 좀 나실 텐데, 자, 일단 뭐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오늘도 이제 외국인들 매수가 굉장히 좀 강하죠. 그 다음에 이제 기관들도 오늘 이제 쌍끌이 매수죠. 개인들이 한 오천사백억 정도 매도를 좀 보였어요. 그래서 어, 개인들이 많이 팔면은 수급 입장에선 좋은 겁니다. 개인들이 많이 사는 구간 안 가요. 개인들이 많이 파는 구간 잘 가요. 그죠? 어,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, 선물도 오늘 외국인들이 좀 강하게 매수를 좀 해줌으로써 오늘 수급은 굉장히 좀 안정적이다. 어, 오히려 이제 내일 장세까지는 좀 더 기대감을 가져도 좋겠다. 이제 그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반등을 하게 된 이유는 글로벌 증시의 어떤 강세고, 결국 이제 뉴욕 증시가 추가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. 다우도 그렇고 나스닥이나 에스앤피는 신고가죠. 그래서 일단 지금 특히나 나스닥은 과열 국면에 좀 접어들었습니다. 에스앤피도 마찬가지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다우 같은 경우는 아직 그런 위치는 아니지만 결국에는 상승이 좀 지속되다 보니까 하락이 언제 나와 라는 어떤 불안감, 이제 이 생각이 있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. 그래서 어느 순간, 그러니까 우리는 좀 구간으로 여러분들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사실 장마 시즌이죠. 올해는 장마가 조금 늦게 시작이 됐는데 장마 기간에는 비가 안 와도 우리는 뭘 준비해야 돼요. 항상 우산, 그죠? 어, 마찬가지로 시장이 어느 정도 조금 과열됐다 내지는 많이 올랐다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는 뭘 해야 돼요? 어느 정도 대비는 해야 돼요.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해는 좀 어, 잘 되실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이 부분들 어, 잘 좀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뭐 종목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대한해운, 최근에 이제 해운주가 엄청나게 잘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안에서도 대한해운 같은 경우는 잘 가다가 지금 주가가 어떻게 돼 있어요, 여러분들? 사실상 탄력이 굉장히 둔화됐다고 보기도 애매하고 되게, 그죠? 어. 강하다고 보기도 좀 애매하고, 에이치엠엠이나 팬오션은 오히려 좀 탄력적이고, 티케이케미칼 이런 종목들도 좀 잘 가죠. 티케이케미칼이 왜 해운주인가요? 라고 하시겠지만, 티케이케미칼이 보유하고 있는 에스엠상선, 그 다음에 대한해운의 어떤 지분, 요 부분들이 긍정적이라서 그래요. 그래서 일단 지금 대한해운은 작년 십일월 달에 굉장히 조금 급등을 하면서 탄력적이었는데, 지금은 이제 그런 모습은 좀 아니지만 그래도 요렇게, 어, 좋은 모습들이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운임지수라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죠. 우리가 이제 항공 같은 경우도 운임지수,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뭐 파니까 상품 가격이 좋을수록 그 상품을 파는 회사가 매출액이 좋고 영업이익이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 비디아이 지수가, 그러니까 bulk dry index라고 있어요. 그러니까 원자재를 실어 나르는 선을 벌크선이라 그러거든요. 그 벌크선 일 등이 우리나라 팬오션이고 이 등이 이제 대한해운인데, 그 비디아이 지수가 올라가는 흐름에서 호재로 맞는 게 지금 일단 팬오션. 근데 이제 비디아이 지수가 전주 대비 영 점 구 퍼센트 반등. 그래서 사실상 많이 올랐습니다. 삼천이백팔십오 포인트. 그 다음에 지금, 음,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또 있죠. 에스씨에프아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. 그게 지금 또다시 신고가예요. 그래서 오늘 이제 뭐 에이치엠엠 이런 종목들의 탄력이 굉장히 좀 좋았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, 외국인들이 엄청 샀고 기관들도 많이 샀죠. 그래서 지금 뭐 분기 영업이익 일조가 넘어간다. 일조가 넘어가면 사실상 시가총액 삼십 조에서 사십 조도 가능할 수 있는 건데 언제까지 이게 유지가 될지는 우리가 좀 알 수는 없지만 현재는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굉장히 급등하는 어, 상승해 있는 상태에서 좋은 모습들 나타내주고 있다. 이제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어요. 자, 근데 이제 대한해운에 대해서 우리가 좀 포인트를 여러분들 좀 잡아야 되는데, 그러면 걔네들 이렇게 잘 가는데 얘는 왜 이렇게 상대적으로 부진한가요? 라고 여러분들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, 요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품, 그러니까 운임지수가 올라가면은 매출액이나, 그러니까 가격이 여러분들 올라가서 이익이 좋아질 수 있는 구조가 좀 돼야 되는데, 대한해운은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들. 전용선이 굉장히 좀 많아요. 그러니까 장기적으로, 야, 우리 이거 지금 벌크선 같은 경우 이십 년 계약합시다. 그러면 돈 얼마? 딱 정해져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어려울 때도 안정적인 장점이 있지만 지금처럼 굉장히 운임지수가 탄력적으로 움직일 때도 그 어떤 혜택을 많이 보지 못한다라는 좀 아쉬움이 있는 게 지금 대한해운이죠. 그래서 수주 상황 보시면 당사는 뭐 이천이십일 년, 그러니까 대기업들이랑 막 계약해요. 포스코, 뭐 한국전력공사, 지에스, 동해전력, 그죠? 에스엔씨, 지에스칼텍스, 에스오일, 뭐 이런 애들, 현대글로비스, 어, 그 다음에 쉘. 그러니까 지금 내노라는 이제 우량 기업들이랑 계약을 같이 하긴 하는데, 말씀드린 대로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? 장기 수송 계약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많아요. 장기 수송 계약. 야, 이거 이십 년에 우리가 일조 줄게. 근데 지금 이십 년 계약 안 했으면 일조 원 이상 더 받았을 수도 있었을 텐데, 이게 장단점이 있는 거죠, 사실. 그죠? 어. 그러니까 어려울 때도 좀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장기 계약을 하는 게 좋을 수도 있는 거고, 그러니까 사실 결과론적인 부분이에요. 근데 이제, 어, 이런 어떤 부분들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 수혜가 덜 지금 부각이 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지금 전용선이 얘는 비중이 좀 많았습니다. 대한해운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어려울 때도 안정적인 어떤 매출이나 영업이익을 기록을 할 수 있지만, 지금처럼 탄력적인 어떤 그 운임지수가 올라가는 상황에서도 좀 다소 아쉬운 모습들, 이게 조금 핵심인데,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하면 좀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까요에 대한 부분들은 간단하게 좀 보면, 가동률, 이게 좀 핵심이에요, 여러분들. 평균 가동률이 백 퍼센트거든요, 지금 보시면. 벌크선 백 퍼센트, 엘엔지 백 퍼센트, 탱커 백 퍼센트, 컨테이너 백 퍼센트. 매출 비중이 큰 건 이 두 가지입니다. 벌크와 엘엔지예요. 음. 근데 공장이 풀가동인데, 근데 지금 공장이 지금 풀가동인데 수요가 더 많으면 당연히 공장 증설을 하는 것처럼 배를 어떻게 추가 건조를 하겠지. 음. 이제 그 부분들이 여러분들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요인들이 있는 거예요, 최근에. 그래서 해운업종이 좋으면 조선업종이 같이 좋아지는 이유가 이제 여기 있는 건데, 요게 지금 핵심이거든요. 그래서 요게 지금 뭐 배 같은 경우도 뭐 추가 발주를 난, 어, 지금 한다거나 이제 이런 상황들이 만들어지면 대운의, 아, 대한해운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. 왜? 증설이 되니까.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사실 에스엠상선과는 그러니까 같은 계열사인 건 맞거든요. 어, 근데 지분관계는 좀 없어. 근데 뭔가 지분관계가 좀 주고받는 게 나온다고 하면, 글쎄 요거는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긴 하지만, 음, 티케이케미칼이랑 같은 계열사입니다. 근데 이제 얘 대한해운은 에스엠상선에 대한 지분을 갖고 있지 않아서 어떤 컨테이너 운임지수의 상승을 덕을 좀 못 보고 있는 거거든요. 음. 근데 이제 혹시라도 그런 어떤 지분관계 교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발생이 될까, 아, 이제 그 기대감도 사실 조금 있긴 한데, 자, 아무튼 결국에는 어, 지금 탄력이 좀 아쉽긴 하지만 오히려 좋아질 요인들도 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그 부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뭔가 추가적인 증설, 그러니까 지금 배에 대한 어떤 발주라든지 이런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교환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가능성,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생각을 어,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기술적으로 보시면은 괜찮죠? 전고점 유상증자 했었잖아요. 그죠? 이번에 이제 유상증자 했고 유증 물량이 좀 상장이 좀 되는 이 상황에서 고점 자리가 지금 현재는 아직은 못 넘어가죠. 그러니까 박스권인데 거의 그 박스권 상단까지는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삼천이백 원짜리에 대한 어떤 훼손이 없으면 다시 고점에 대한 돌파 시도 나타날 가능성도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그 부분도 좀 기대감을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로서는 어떤 경기 개선에 따른 어, 수혜를 좀 받는 이제 그 기업이 이제 대한해운인데 사실상 그동안에 많이 못 갔죠. 음, 저점 대비, 그러니까 저점이랑 비교하지 마시고, 어, 다른 이제 업종이나 실적 대비 비교해보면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아닌데, 어, 기대감도 좀 있다라는 거고, 현재는 요 자리, 그러니까 큰 박스 안에 작은 박스가 들어있는 거 저는 굉장히 좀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 큰 박스잖아요. 근데 그 큰 박스 안에 뭐가 작은 박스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. 그러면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박스권, 그러니까 작은 박스권이 훼손되지 않는다면은 어, 나 긍정적으로 볼래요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전략으로 어, 가셔도 좀 좋겠다. 왜? 지금 유상증자가 좀 진행이 됐어요. 그러니까 유상증자가 진행이 됐고 금융비용으로 많이 쓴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빚 갖고 뭐예요? 이자를 좀 덜 내겠다. 그러면 어떻게 해? 이자가 생, 덜 내면 이익이 많아지겠지. 이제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좀 어, 봐야 되겠다라는 부분도 있는 거니까 현재 시점에서는 오히려 좀 긍정적인 요인들이 좀 더 많아지지 않을까, 이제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들 하셨고 이 정도까지 좀 마치도록 할게요. 네.